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께 절합니다. 네, 법구경 공부입니다. 지금 열세 번째 품 로카와코 세상품의 게송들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어저께는 백칠십, 백칠십일 번 두 개의 게송을 통해 가지고 세상을 어떻게 보아야 하느냐, 물거품처럼, 신기루처럼. 그래서 어, 이십이 번 상류다의 구십오 번 거품덩어리경에서 색수상행식 오온을 색과 수는 물거품에 비유하고, 상은 신기루에 비유하고, 행들은 파초줄기에 비유하고, 어, 식은 마술사, 마술에 비유해서 어, 참으로 텅 비고 헛되고 실체가 없는 것이다. 요렇게 알려주는 음, 거품덩어리 경까지 함께 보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음, 세상을 보는 사람들을 죽음의 왕은 보지 못한다 라고 해서 뭐 죽음의 왕 마라 해서 어, 이 세상을 지배하는 음, 뭐 결국은 뭐 번뇌의 영향, 무명과 갈애 때문에 무명에 묶이고 가, 무명에 덮이고 갈애에 묶여서 옮겨가고 윤회하는 중생들의 삶의 영역, 거기에 지배자, 죽음의 왕은 보지 못한다. 보지 못한다? 그 죽음의 영역, 중생들의 세상에서 벗어나 해탈한다. 이런 말씀이었죠.
그리고 분별해 아는 자, 분별설자 부처님, 이렇게 바르게 분별해 아는 자는 집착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자, 오늘 백칠십이 번 게송입니다. 요저 뿌페 빠맛 찌뜨와 빠차소 나빠맛자띠 소망로깡 빠바세띠 아빠 무또와 짠디마. 전에는 방일하였지만 나중에는 방일하지 않은 사람, 그는 이 세상을 비춘다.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백칠십삼 번 야싸빠빵 까땅 깜망 구살레나 삐디야띠 소망 로깡 빠바세띠 아빠 무또와 짠디마. 지은 악업을 선으로 덮은 사람, 그는 이 세상을 비춘다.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네, 어, 또 좀 유명한 표현이죠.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네, 어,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이 세상을 비추는 사람이 있다. 누가 그런 사람이냐? 라고 할 때 두 가지로 표현하는 거죠. 옛날에는 방일했어. 그러나 나중에 잘 공부하는 이런 나중에는 방일하지 않은 사람. 그런가 하면 과거에 지은 악업을 열심히 선으로 덮는 사람. 이런 두 가지 사람이 마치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이 세상을 비춘다. 옛날에는 구름 속, 달이 구름 속에 있었기 때문에 세상을 비추지 못했어. 그런데 이제 구름이 벗겨지고 구름에서 벗어난 달은 세상을 밝게 비추죠. 옛날에는 방일했었어요. 그러나 이제 공부를 만나서 잘 실천해서 방일하지 않게 된 사람. 옛날에 방일했다라고 하는 거는 달이 구름에 가려져 있는 때와 같은 거죠. 그때는 세상을 비추지 못했어요. 그러나 어느 때에 어떤 계기를, 어떤 것, 어떤 계기를 만나가지고 방일하지 않게 되었어. 여기서 방일 이러면, 음, 뭐 삼매를 닦는 데에서의 방일 해가지고 법을 드러나게 하는 이런 높은 이야기도 한 가지가 있고, 그런가 하면 또 보편적으로는 여러분 우리 어, 그러니까 방일이란, 방일하지 않다라는 말을 법을 드러나게 하는 높은 수행의 경지에서 쓸 수도 있고, 그런가 하면 또 좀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어, 불방일하다라고 하면 게으르지 않고 잘 노력하는 어, 이런 표현이 되겠죠. 이 표현에서는 어떤 걸 볼 수 있나요? 네, 사념처 수행의 테크닉이 나오죠. 아따피 삼빠자노 사티마. 사티마, 마음의 현재를 발견한다. 사띠를 가진 사람. 사띠로서 마음의 현재를 발견하고 또는 마음이 몸과 함께 무엇하고 있는지 발견해서 삼빠자노, 옳고 그름을 판단해서 아따피, 그름은 버리고 옳음으로 돌아가는 노력. 옳음은 유지 향상하는 노력. 네, 요렇게 아따피, 이 노력이라는 것. 두 가지 측면의 노력을 말하죠. 이 노력이라는 걸 두고 방일하다 하면 그런 노력을 하지 않는 거예요. 어, 잘못하고 있는지 발견하지 못해서, 알지 못해서 잘못을 반복하는 사람. 방일한 사람이죠. 잘하고 있다라는 것을 바르게 보아내지 못해서 그 잘하는 상태를 유지하고 더 향상으로 이끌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 방일한 사람이죠. 예전에는 그렇게 방일했어. 그런데 어느 때에 부처님을 만나고 그 가르침을 만나서 내가 가르침을 배워 알고 실천하는 사람이 되었어. 이런 변화를 계기로 어, 지금 잘못하고 있는 줄 알아가지고 그 잘못을 버리고 옳음으로 돌아가는 노력을 하는 사람, 방일하지 않은 사람이죠. 잘하고 있다라고 발견해가지고 알아가지고는 그 잘하는 상태를 유지하고 더욱 잘하도록 향상으로 이끄는 이런 사람, 방일하지 않은 사람이죠. 예. 전에는 방일했지만 나중에는 방일하지 않은 사람. 이렇게 우리 어, 두 가지 관점. 보편적으로는 사념처 수행의 테크닉 아따피 삼빠자노 사티마 라는 이 테크닉에서 아따피, 그름은 버리고 옳음으로 돌아가는 노력을 하는 사람, 옳음은 유지 향상하는 노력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방일하지 않은 사람이다.
그런가 하면 높은 수행의 경지에서는 삼매를 닦아가지고 삼매가 성취되었으면 그 삼매를 닦는 과정, 마음이 일어나서 내적인 심해 사마타의 과정을 통해서 법을 드러나게 하면 그가 방일하지 않은 사람이다. 그가 방일하지 않게 않음으로써 법을 드러나게 하면 그 드러나는 법의 무상을 관찰하는 법의 위파사나를 통해서 여실지견하는, 예, 이런 과정을 음, 진행하는 사람, 그런 경지에 들어선 사람이 방일하지 않은 불방일한 사람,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가지고 이런 두 가지 관점에서 어, 이전에 방일했던 사람은 구름에 가려진 달처럼 세상을 비추지 못하는 거야. 그러나 이제 그 두 가지 관점에서 바, 방일하지 않게 된 사람, 이런 사람은 달을 가리던 구름이 흘러갔어. 이제 달에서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세상을 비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가 하면 백칠십삼 번 게송에서는 지은 악업을 선으로 덮은 사람 이랬어요. 어, 예전에는 몸과 말과 마음으로 신구의 삼업 악업을 지었어요. 악업이라는 거 뭔가요? 예, 신구의로 악업을 지으면 네, 이게 십악업 이렇게 되죠. 십악업을 우리가 어떻게 설명하나요? 과도 보도 괴로움이어서 지옥으로 이끄는 힘을 가지는 십악업은 피해야 한다. 그런데 이전에는 앞에서 말했듯이 방일하지 않은 이런 삶을 살아내지 못하고 방일하다 보니까 내가 몸과 말과 마음으로 잘못된 행위, 십악업을 짓는다라는 것을 스스로 알지 못해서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노력, 악업을 피하고 선업을 적극 실천하는 이런 노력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때는 어때요? 그런 악업에 의해서 괴로움이라는 과와 보가 생겨나서 살아서도 괴롭고 나를 지옥으로 이끄는 이런 결과를, 결과가 만들어진 거죠. 그런데 그 상태가 한번 악업을 지었으면 별 수 없이 악, 괴로운 삶을 살아야만 하느냐? 그런 건 아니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여러분 소금종지경을 알지요. 업장소멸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음.
한 움큼의 소금을 요 작은 물그릇에 넣으면 짜가워서 먹을 수 없지만 한 움큼, 똑같은 한 움큼의 소금을 저 낙동강에다 던져 넣으면 그 낙동강은 이 한 움큼의 소금 때문에 짜가워서 먹을 수 없어? 요렇게 되지는 않죠. 분명히 낙동강 안에는 내가 던져놓은 한 움큼의 소금이 들어있어요. 그러나 그 소금의 양에 비해서 물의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안에 던져진 한 움큼의 소금은 있기는 하지만 그 물을 짜갑게 만들지 못하죠. 요거 뭔가요? 바로 어, 이전에 지은 악업의 결과로 생겨난 소금 덩어리라고 하는 이 짠맛 괴로움. 요것이 그대로 작은 그릇 안에 물 안에서 물 안에 던져져서 고러한 작은 물이라는 조건 가운데서 익으면 동일한 만큼의 소금의 양, 이 악의 결과인 괴로움이 커다란 힘을 가지고 나에게 아픔으로 경험되지만 이만큼을 저 많은 물에다 던져 넣으면 이제 낙동강 물이라고 하는 그 많은 물을 조건으로 익었을 때는 있기는 있는데, 그죠? 낙동강 물 안에 소금이 들어있기는 한데 그것이 워낙이 많은 물이라고 하는 그 조건과 함께 엮여서 익었기 때문에 그것이 짜갑다라는 특성을 가지고 나에게 괴로움을 경험시키는 정도는 아주 작다. 예, 여러분, 우리가 업장소멸이라는 것을 불교 신자들은 뭐 당연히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 업장소멸 어떻게 하는 것인가? 가가지고 비는 일을 통해서, 제사 지내는 일을 통해서 뭐 뭐 뭐 업장소멸하려면 천도제를 지내야 한다 하던가요? 업장소멸하려면 뭐 해야 된다 하더라? 여기저기 가가지고 업장소멸을 위해서 기도하고 빌고, 이런 방법이 나의 이전 삶에서 지은 악업으로 생겨난 이 괴로움이라는 결과치를 그렇게 기도하고 제사 지내는 힘이라는 그 조건들과 엮였을 때 이 괴로움을 작은 양으로 익히지 못한다. 그렇다면 어떤 조건들 가운데 익혀야 이 괴로움이 작은 크기로 익을 것인가? 네, 바로 십악업과 반대되는 과도보도 행복이어서 하늘로 이끄는 힘을 가지는 십선업을 행하면 그 십선업을 지었을 때 그 결과로 생겨나는 행복이라는 결과물이 이게 많아지면서 어, 악업, 이전에 지은 악업의 결과로 생겨난 괴로움이라는 이 결과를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도록 줄여주는 거죠. 그렇게 행복의 힘으로 괴로움을 익혀가지고 힘쓰지 못하게 요렇게 하는 것이 이전에 지은 악업의 결과로 생겨나는 괴로움이라는 내 삶의 장애를 소멸하는 길이다. 불교적인 업장 소멸은 바로 이 방법이다. 여러분, 우리 아이건 업장을 소멸해야겠어. 내가 전생에 지은 업장이 두터워가지고 이렇게 살기가 힘들어 라고 할 때 그 업장을 소멸하기 위해서 뭐 무슨 천도제를 지내러 간다든가 무슨 제사를 지낸다, 기도를 한다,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 이전에 지은 업의 장애가 업장이 두터워서 힘들면 힘든 만큼 내가 아직까지 거기에 대한 방어의 능력을 갖지 못했을 때는 겪어내야 해. 참아내야 돼. 참아내는 가운데에 내가 조금씩 조금씩 지금 그와 정반대되는 과도보도 행복이어서 하늘로 이끄는 힘을 가지는 십선업을 짓는 거, 실천해가는 거. 그래서 요만큼씩 요만큼씩 업장에 반대되는 행복이라는 이 힘을 만들고 만들고 만들어서 쌓아갈 때 이렇게 쌓이는 선업의 결과물 행복이 전생에 지은, 과거에 지은 악업의 결과로 생겨난 업의 장애, 이 괴로움을 방어할 수 있고 감싸서 힘쓰지 못하게 만들게 된다. 이것이 업장소멸의 방법이다. 잘 배운 불교 신자라면 이렇게 내 삶을 바꾸는 일을 통해서 업장소멸에 나서야지. 이거 누군가의 힘을 빌어가지고 그 두터운 업장의 힘으로부터 벗어나야지 라고 해서는 벗어날 수 없다. 왜? 사실을 모르는 어리석음이 삶을 이끌면 그 어리석음은 괴로움을 더욱 누적해갈 뿐이다. 네, 이런 관점인 거죠. 자, 어, 백칠십이, 백칠십삼 두 개의 게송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어, 이전에는 이렇게 부족했지만 이후에 현재 이렇게 어, 충족된 삶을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이 세상을 비춘다. 네, 여러분, 이전에 방일했다면 서둘러서 방일하지 않은 삶으로 바꿔야 합니다. 아따피 삼빠자노 사티마 사띠, 그러니까 사념처 수행, 사띠하는 이, 사띠를 힘있게 하는 일을 통해서 악을 버리고 선으로 되돌아가는 이런 노력을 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잘 수행해서 삼매를 닦는 가운데 법을 드러나게 해서 여실지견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이전에 내가 잘 몰라서 십악업을 짓는 삶을 살아왔다면 서둘러 서둘러 가지고 십선업을 지음으로써 십악업을 지었던 삶의 과정에서 만들어서 쌓여있는 그 괴로움이라는 과가 힘을 가지고 나에게 업보로서 찾아오지 못하도록 십선업을 짓는 힘을 덮, 통해서 덮어가야 한다. 네, 어, 요것이 어, 현재 우리가 어, 정말로 부처님 가르침을 잘 배워 실천하는 불교 신자로서 지금 당장 해야 하는 급한 일이다. 전에는 방일하였다 하였다 해도 지금은 방일하지 않겠다. 전에는 악업을 지었다 해도 지금은 선업을 짓겠다. 참 표현도 좋아요. 지은 악업을 선으로 덮었다. 십악업으로 지어온 삶의 결과를 십선업을 짓는 것으로 덮어버리겠다. 이전에 지은 악의 결과 괴로움이 힘쓰지 못하도록 덮어버리겠다. 참 멋있죠? 예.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 두 개의 게송을 통해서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세상을 비추는 사람. 이전에는 잘못 살았다 해도 지금 잘 사는 일이 중요하다. 이전에는 방일하였다 해도 지금 방일하지 않아야 한다. 이전에는 악업을 지었다 해도 지금 선업을 지어야 한다. 이전에 지은 악업을 선을 통해서 덮어야 한다. 네, 두 개의 게송 오늘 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쌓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